맥 초보의 초간단 맥 왕초보를 위한 가이드.
뭔 개소!
안녕하세요. 해보까TV의 보까입니다. 해보까TV의 두번째 프로젝트, 맥 초딩을 위한 맥 기초. 하나하나 모두 필수 기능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맥이 느려지는 이유와 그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보까티비.
Desktop에 있는 아이콘은 사실 그 하나하나가 투명한 레이어입니다. 즉, 아이콘 수가 많아질수록 시스템이 렌더링하는 레이어 수도 같이 늘어나고 하드디스크를 동시다발적으로 액세스하면서 데이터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Desktop에 있는 파일을 내용물에 따라 적당한 폴더로 틈틈이 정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최소한 Desktop에 하위 폴더를 생성하고 여러 파일을 임시로 몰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OSX의 일부 기능은 편리성을 높여주는 만큼 시스템 성능을 저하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항목 정보 보기는 폴더 안에 파일 또는 하위 폴더의 내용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한 기능이죠. 그런데 이 옵션을 켜면 메타데이터를 읽어오기 위해 CPU 점유율과 디스크 부하가 순간적으로 상승합니다. 파일 정보를 미리 확인할 필요가 없는 폴더라면 Command와 J키를 함께 눌러 보기 옵션 창을 엽니다. 항목 정보 보기 옵션을 끕니다. 저장 장치 내 모든 폴더에 적용하고 싶은 경우엔 창 아래에 있는 기본값으로 사용 단추를 클릭하면 됩니다. Finder에서 새 창을 열면 기본적으로 최근 사용이 열립니다. 최근 사용한 모든 파일을 한데 모아볼 수 있는 점에서 유용한 기능입니다. 하지만 파일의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파일로부터 메타데이터를 읽어오느라 사양이 낮은 맥에서는 정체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Finder의 새 창을 열었을 때 표시되는 기본 폴더를 다른 폴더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Finder의 환경 설정 창을 엽니다. 새로운 Finder 윈도우에서 보기를 다른 폴더로 바꿔줍니다. 저는 사용자 홈 폴더로 변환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동시에 여러 응용 프로그램이 띄워져 있으면 시스템 성능이 느려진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한 번에 많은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메모리 여유 공간이 줄어들면서 저장 장치에 데이터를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메모리에 비해 저장 장치의 읽기 쓰기 성능은 느리기 때문에 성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무작정 프로그램을 종료하기보다는 활성 상태 보기의 CPU와 메모리 탭을 통해 각각의 시스템 자원을 점검합니다. Shift와 Command A키를 동시에 눌러 응용 프로그램을 엽니다. 유틸리티 폴더에 있는 활성 상태 보기를 실행합니다. CPU 탭에서 과도한 프로세싱 작업을 소모하는 응용 프로그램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응답하지 않는 프로세서가 있으면 왼쪽 상단에 있는 종료 단추를 통해 강제 종료시켜줍니다. 메모리 탭에서 과도한 메모리 자원을 소모하는 응용 프로그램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하단에서 메모리 사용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된 스왑 공간과 압축됨의 수치가 크지 않고 메모리 압력 그래프가 초록색이면 메모리 확보에 대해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프로그램을 몇 개 실행하지 않았는데도 앞의 두 수치가 매우 높게 나타나고 그래프가 주황 또는 빨간색으로 표시되면 메모리 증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맥은 운영체제의 신규 업데이트가 나왔을 때 다운로드부터 설치까지 자동으로 진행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전후로 15분에서 1시간가량 반응 속도가 느릴 수 있습니다. 애플 메뉴를 클릭합니다. 시스템 환경 설정을 클릭합니다. 앱스토어 메뉴에 들어가면 관련 옵션을 끄거나 다시 켤 수 있습니다. 자동 업데이트 확인과 시스템 데이터 파일 및 보안 업데이트 설치 정도만 놔두고 나머지는 취향에 따라 체크를 해제합니다. 저는 모두 해제하고 앱스토어에 들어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장 장치의 여유 공간이 부족할 때도 맥의 속도가 크게 느려질 수 있습니다. 저장 장치의 여유 공간이 부족할 때 시스템이 느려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새로운 캐시와 메모리 swap 파일을 만들기 위해 기존에 보관돼 있던 캐시를 삭제하고 다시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애플 메뉴를 클릭하고 이 맥에 관하여를 클릭합니다. 저장 공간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관리 버튼을 누르면 맥 OS 시스템 정보와 스토리지 사용량의 구체적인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항목 제거의 파일 검토를 클릭합니다. 스토리지를 가장 많이 차지하는 문서와 폴더를 검색하고 간편하게 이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은 어플리케이션을 삭제하는 것도 공간을 절약하는 간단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Shift와 Ctrl A키를 동시에 눌러 응용 프로그램 창을 엽니다. 폴더 보기를 크기별로 정렬해 가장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어플리케이션을 확인합니다. 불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삭제합니다. 일반적으로 저장 장치의 여유 공간은 전체 공간의 10%를 늘 남겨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맥이 부팅될 때 많은 불필요한 응용 프로그램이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됩니다. 이러한 원치 않는 앱을 제어하는 경우 느린 맥을 더 빠르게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애플 메뉴를 클릭하고 시스템 환경 설정을 클릭합니다. 사용자 그룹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항목을 클릭합니다. 목록에서 맥이 시작될 때 시작하지 않아도 되는 앱을 선택한 후 빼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애플은 성능 향상을 위해 새로운 업데이트 및 보안 패치를 최적화합니다. 따라서 최신 Software update를 하면 맥을 보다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애플 메뉴를 클릭합니다. 시스템 환경 설정을 클릭하고 앱스토어를 선택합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 확인을 선택합니다. 앱 업데이트 설치를 선택하면 앱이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으로 좀 더 쾌적한 맥 사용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해보까TV의 보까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